안녕하세요, 주식일출봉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256 중장기 필터링 나온 종목 두 가지만 살펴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대우부품입니다. 차트 크게 보면 거의 이런 대상승 이후에 그냥 바닥에 차트가 짜부돼서 바닥에 있는 걸 볼 수 있는데, 사실 거래량은 엄청나요. 그죠? 뭔가 세력이 개입한 흔적이 보이는 차트가 앞전에 보였고, 그런 거래량들이 특히 여기 끝에서, 이 끝에 상단부에서 들어올린 거래량은 있고, 그러면서 물량 꽉 잡은 후에 이렇게 기간 조정, 그죠? 기간 조정하다가 거래량 터트려서 빵 반란군 이렇게 나온 상태거든요. 반란군의 차트 상단이 앞전에 매물을 이렇게 다 먹은 모습이다. 그죠? 그리고 나서 이렇게 소화하는 모습. 그러면 아시겠지만 그 봉의 중심값이 기준값이 되고, 봉 하단은 손절 라인으로 잡을 수도 있겠고, 그렇게 되면 요 라인이 분할 매수 구간이 될 수 있다. 그죠? 분할 매수 구간이 되고 나면 앞전에 매물 이만큼 소화했기 때문에 요 다음 매물대인 요 라인까지는 도달하겠다 라고 보는 게 차트 분석상 상식입니다. 근데 눌렀다가 또 한번 차트, 근데 지금 딱 고지고대 내려오고 있죠. 256 기법이 원래 뭐냐면 21선, 51선, 21선, 5일선이 지금 파란색인 거 보이시죠? 파란색인 5일선이 20일 이평과 60일 이평 사이에 있을 때 256 기법이라고 하거든요. 그거를 좀 더 장기 이평으로 봤을 때 저희는 초록색인 반년선 60일선과 56일선이죠. 아, 112일선이죠. 이 112일선과 1년선 사이에 5일선이 위치했을 때 완전한 역배열에서 뚫어 올리는 구간에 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, 벌써 사실 256은 완성된 거예요. 지금 요 파란 라인이 벌써 2평, 1년 2평을 지금 건드렸죠. 그래서 256 구간은 완성이 됐고, 요 사이에서 요 사이니까, 다만 이 브레이크를 잡은 길이가 앞전에 매물 다 먹었기 때문에 바로 갈 것 같진 않아요. 256 중장기 필터링인 만큼 이렇게 돌아갈 것 같은데, 결국에는 요만치 다음 매물대인 요만치는 가더라. 지금 분할 매수를 한다면 40% 언저리의 수익을 볼 수 있겠죠. 기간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씨씨에스. 얘도 256 기법은 끝났어요. 보시면은 파란 라인이 60일선과 반년선과 1년선 사이에 위치해 있을 때를 256 기법이라고 치는데 벌써 1년선 근처에 다 달았죠. 다 달았죠. 그래서 256 기법으로서는 엄밀히 말하면 256 기법은 아니지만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지속된 거래 정지 기간을 마치고 하락 구간이었는데 이때 하락 매집하는 구간이 세게 들어왔고 그 구간을 다시 재매수하는 라인이 나왔다. 그래서 이 노란색 추세선이 깨지는 반란군이 나왔고 앞에 어떻게 보면 들어올릴 때 거래량이 터진 공격형 매집까지도 요 라인이 다 장악해주는 모습이다. 그럼 뭐예요? 바로 가지는 않겠지만 바로 간다면은 저희 게 아닌 거라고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이렇게 돌아가는 구간에 눌림목의 찬스가 있다. 그럼 어디까지 갈 것이냐? 이 공격형 매집의 대칭 기간으로 봤을 땐 대략 다음 매물 900원까지 볼 수가 있겠다. 그러면 거의 더블 조금 한 30% 정도는 넘네요. 그죠? 그 정도의 수익률을 기대하고, 대신 요 자리 지금 마찬가지예요. 중심값을 기준으로 놓고 바닥을 손절 라인으로 잡는 거죠. 그러면 이 부분이 분할 매수의 구간이 됩니다. 물론 분할 끝까지의 기회는 안 올 것 같아요. 바닥까지 줄 것 같진 않은데 요런 관점으로 분할한다고 생각하시고, 대신 여기서 이렇게 되면 거의 5, 60%의 타점이 나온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256 기법 중장기는 이렇게 두 종목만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휴 잘 보내셨길 바라고, 또 일상을 잘 적응하셨길 바라고, 금요일에 있을 연휴를 또 기대하시면서 즐거운 또 하루 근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